자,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옆에 놔두고 이렇게 탁자를 가운데 놔뒀는데 전빵이가 제일 처음에 의자를 통해서 거리 올라가더라고. 그 다음에 엄마가 올라가고, 그리고 이제 사빵이 또 막내 이렇게 같이 내가 올려 보냈는데, 이렇게 또 이제 설빵이는 전빵이가 또 보고 싶어서 거리 또 가는 거예요. 에? 거기에 저렇게 진드거지를 못해. 자, 설빵 이리 오세요. 설빵, 설빵. 이리 올라와 있으란 말이죠. 어? 이것도 교육이고 훈련이란 말이죠. 여러분들 영상을 이렇게 삼총사들은 딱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고 있단 말이죠. 이 봐보세요. 내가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우리 보기 좋으라고 사빵이는 이렇게 엄마하고 등을 마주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? 아침이 선선하니까 응? 오늘 아침은 이런 영상을 한 다음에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아침 식사를 줘야 되잖아요. 아직까지는 날씨가 굉장히 더웠단 말이에요. 더워서 여러분들이 조그만 어느 시청자분께서 그러잖아요. 엊그저께 한 달만 참자 이거요. 넉넉 잡고 한 달만 참으면은 선선한 가을이 온다는 얘기죠. 설빵. 옳지. 그래서 의자를 이렇게 놔뒀단 말이죠. 응? 여기 옆에가 너는 좁지만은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우리 설빵이를 또 안쓰럽게 생각한단 말이죠. 예, 딱딱한데 거기다 방석을 앉혀놓지. 앉혀놓고 할아버지가 잔소리를 하든가 교육을 시키든가 그러라고 그러는데 우리 그 정도는 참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. 우리 이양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얼굴을 가까이 오늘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설빵이 붙어서. 자, 다리가 네가 진짜 미스 코리아입니까? 에? 어이구, 왜 멋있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나도 멋있는 걸로 보입니다. 예, 그래요. 그래서 니는 한 가지 끈기가 없고, 그 다음 전빵이 오빠를 너무 힘들게 하지 마라 이거요. 그리고 그 다음 우리 전빵이, 얘는 이제 응? 키가 적으니까, 어? 키가 적으니까, 어? 또가리 감고 이렇게 의자가 편안한 것 같아요. 거기서 엎드려 있어 버리잖아요. 균형이 잡혀 있는 우리 전빵이 얼굴, 예, 전빵이 얼굴이 잘생긴 건 아니잖아요. 왜 네가 점빵인 줄 압니까? 예, 점이 많다고 해서 점빵이라고 했는데, 예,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네가 훈련 교육을 하면 잘한다라는 뜻에서 아빠 할아버지가 너는 예뻐하는 거고. 그 다음 또 이제 막내 요즘 니는 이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. 몸이 좀 여름이라 여름을 타가지고 조금 얼굴이 야해졌다라고 한 것 같아요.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막내, 그 다음 우리 사빵이 돌아가야죠. 사빵이를 영상을 사진을 찍으려면 아빠 할아버지가 영상을 하면 이렇게 웃는 인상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네 번째 우리 사빵이 영상을 찍어봤고요. 뒷모습도 한번 찍어볼까요? 우리 엄마가 뒷모습은 기가 막히잖아요. 꼬리가 아주 공작 꼬리처럼 그렇게 생겼고. 자, 마지막으로 엄마가 이제는 콧등에 다 나섰습니다. 이제. 그리고 털이 잔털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, 눈도 어느 정도 조금 건강해지는데 조금 기다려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아무튼 눈물 자국도 조금 많이 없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우리 또 익명으로 보내온 선생님께서 또 지금 건강 눈에 좋은 건강, 응? 건강 뭡니까? 건강식품이라니까 건강 영양제를 지속적으로 우리 사빵이하고 먹고 있기 때문에 좀 낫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오늘 또 아빠 할아버지가 잔소리를 해봅니다.